황씨와 맹씨가 서로 자기네 소라며 우기다 결국 원님 앞에까지 오게 되었다. 원님은 사내 둘이 소 한 마리를 두고 다투는 모습이 가소로웠다.
도대체 어느 쪽 말을 믿어야 한단 말이냐? 이 소가 내 소라는 증거가 있느냐?
사또. 제 소는 온 마을이 알아주는 황소입니다요. 저놈의 쌍방울이 웬만한 산에 주먹 말아요. 한번 보면 잊을 수가 없사옵니다. 저를 똑 닮았지요. 제가 아들만 다섯입니다요. 제 소가 확실합니다.
그럼 자네는?
아닙니다요, 사또. 원래 우리 집안 대대로 내려오던 힘 좋은 황소입니다. 저 우람한 물건은 바로 우리 집안의 상징입니다. 주인인 저나 소나 똑같이 내리 물려받았지요.
이놈들, 쌍방울이니 물건이니 그런 것 가지고 어찌 주인을 가린단 말이냐? 내 놈들 말이 사실이렸다. 여봐라. 두 놈의 바지 속을 확인하라.
예. 사또. 소의 주인을 가리는데 저희 바지는 왜?
내 놈들이 그랬지 않느냐? 황소가 그 주인을 닮았다고 말이다. 두 놈 중 누가 저 황소와 더 닮았는지 확인하고 판결을 내릴 것이다. 어서 확인하지 않고 무엇하느냐?
잠시 후 이방이 말하기를.
사또! 둘 다 소의 주인이 아닌 듯합니다요.
어째서?
한 놈은 땅콩 2개, 한 놈은 이쑤시개가 하나 있더군요.
한 남자가 소개팅 받은 여자와 자리를 하고 있었다. 분위기를 바꿔보려 이야기를 꺼내는데
미숙 씨, 제가 문제 하나 낼게요. 맞춰볼래요?
좋아요.
담장에 새 5마리가 앉아 있어요. 그 중에 하나를 쏘면 몇 마리가 남을까요?
미숙이는 잠시 생각하다 말하는데
아무도 안 남아요. 다 날아가 버리죠.
정답은 4마리지만 미숙 씨 사고방식은 마음에 드는군요.
그럼 저도 문제 하나 낼게요.
예, 말해보세요.
아이스크림을 먹는 여자가 셋 있는데 한 명은 핥고 한 명은 깨물고 한 명은 빨고 있어요. 누가 결혼했을까요?
남자는 얼굴을 붉히며 대답했다.
아이스크림을 빨고 있는 여자?
미숙이가 웃으며 말했다.
아니요, 반지 낀 여자예요. 하지만 그쪽 사고방식도 마음에 드네요.
어느 마을에 남자 좋아하기로 소문난 옥녀가 살고 있었다. 그녀는 크면 클수록 좋아한다 소문이 나. 마을 사내들이 여럿 노리고 있었는데,
자네 그거 알아? 옹심이 말이야. 아주 남정네를 밤에 잡아먹는다던데.
들었지? 나도 노리고 있는데 기회가 안 오네.
그러면 내가 자네를 한번 밀어줄까?
어떻게?
만약에 둘이 있을 때 옹심이 마주치면 말이야. 내가 자네를 망아지압이라고 부르겠네.
뭐라고? 왜 갑자기 육짓거리야?
그게 아니야. 바로 자네 소중이가 망아지 같다는 거지. 그러면 옹심이가 그 소리를 듣고 자네에게 흠뻑 빠지지 않겠는가?
오, 그거 좋은 생각이네. 고맙네, 친구.
그리고 다음날 둘은 함께 옹심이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침 옹심이가 지나간다.
저기 오네? 준비하시게. 이봐 덕수, 망아지압이야.
어, 친구. 왜 나를 망아지압이라고 부르는 건가?
만복이는 장난이 치고 싶어 대답하는데,
그야 자네가 암컷 말만 보면 환장하고 앵기니 말이야.
뭐? 자네 그게 무슨 말인가?
뭐라고? 뭐 저런 금수 같은 사내가 다 있어?
그리하여 덕수는 옹심이한테 들이대지도 못했고 망아지 아비라는 별명만 얻게 되었다. 장안에 용하기로 소문난 박 의원이 인적이 드문 과부댁에 왕진을 갔다. 그 댁에서 일하는 젊은 친모가 그를 맞이하는데,
의원님 먼 길 걸음하시게 해 송구합니다. 저희 마님께서 밤새 끙끙 앓으셔서요.
괜찮다. 이 정도 고생이야 뭐. 부인의 병세가 어떠하냐?
그게 몸에 열이 나고 헛것이 보인다 하시고 자꾸만 아래가 가렵다 하십니다.
진맥을 해봐야겠구나. 부인을 만나야겠다.
마님께서는 사내의 손길이 몸에 닿는 것을 극도로 꺼리십니다. 하여 의원님께서는 저를 통해 진맥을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제 몸이나 마님 몸이나 여인의 몸인 것은 매한가지 아니겠습니까?
박 의원은 어이없다는 듯 헛웃음을 짓는데,
허, 참으로 해괴한 소리로구나. 어찌 환자가 아닌 내 몸으로 진맥을 한단 말이냐? 뭐 잘못 먹었니?
의원님, 제게 좋은 방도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마님의 증상을 그대로 재현해 보이겠습니다. 보시고 판단해 주십시오.
신부는 갑자기 몸을 베베 꼬며 앓는 소리를 내뱉고 허벅지를 긁는 시늉까지 했다.
이게 무슨 해괴한 짓이냐? 당장 그만두지 못할까?
의원님, 어떻습니까? 저희 마님의 병세가 눈에 선이 그려지지 않으십니까? 이 뜨거운 열과 참을 수 없는 가려움을 어찌해야 좋겠습니까?
그래, 내년의 병은 잘 알겠다. 내년의 병은 춘정이 올랐거나 혹은 그저 옴이 올랐거나 둘 중 하나겠지. 허나 내 마님의 병은
마님의 병은요?
너 같은 것을 옆에 뒀으니 울화병이 아니겠느냐? 뜨거운 열이나 식힐 약을 처방하겠다. 한 사발 마시면 그 가려움증도 씻은 듯이 나을 것이다. 그건 바로 찬물이다 이거사.
어느 마을에 사는 처녀 순자는 세상 신기한 병에 걸렸다. 다듬이질을 하다 번쩍 든 한쪽 발이 내려가지 않는 것이었다. 별의 별걸 다 해봐도 안 내려와 슬픔에 빠진 그녀는 용하다는 의원을 찾아갔는데,
의원님, 저 좀 고쳐주세요. 저 이러다 시집도 못 가고 처녀귀신 되어 구천을 떠돌겠어요.
어허, 어쩌다 그리 됐을꼬.
다듬이질을 하다 갑자기 일이 됐습니다. 팔도 저리고 너무 아파요.
어허, 세상에 이런 일이. 내 한번 살펴보겠네.
의원은 순자의 맥을 짚고 살펴보는데,
안 돼. 도저히 연유를 알 수가 없어. 이건 허준아래비가 와도 못 고쳐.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떻게 하긴. 팔자라고 생각하고 살아야지.
이런 돌팔이 같은 영감탱이가 용하다고 멀리서 찾아왔는데 뭐 이런 개벽다구 같은 경우가 다 있어?
그렇게 순자는 집으로 향하고 며칠 후 그녀의 어미 덕자는 그녀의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를 찾게 되는데,
나리가 그 어떤 병도 다 고친다는 분이십니까? 제 딸아이 좀 봐주십시오. 한쪽 팔이 올라가 내려오질 않는답니다. 얼굴도 멀쩡하고 살림도 잘하는데 시집도 못 가게 생겼습니다.
허, 그야 식은 죽 먹기 아니겠소? 내 방으로 같이 들어가서 고쳐주겠소.
순자는 사내를 따라 방으로 들어가는데,
그래, 나를 믿고 따라올 수 있겠소?
그럼요. 고쳐만 주신다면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그래, 그럼 가만히 있으시오. 내가 바로 고쳐주겠네.
가만히만 있으면 되는 건지요?
그렇고 말고. 가만히 있으시게. 움직이면 안 되네.
네, 알겠습니다, 나리.
조개야, 조개야 뭐하니? 나랑 놀자. 홍아바, 홍아바 뭐하니? 나랑 놀자. 조개야, 조개야 뭐하니? 나랑 놀자. 홍아바, 홍아바 뭐하니? 나랑 놀자.
이 잡놈의 자식이 뭐하는 짓이여? 피똥 싸고 싶어? 오늘 날 한번 잡아볼까? 아직 남정네 손 한번 못 잡아봤는데 어딜 들춰보려고 그래? 넌 오늘 뒤졌어.
그리고 얼마 후.
아이고, 나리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용하십니다. 어떻게 그 잠깐 사이에?
열약만 주시게.
그럼요, 드려야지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고칠 수가 있으셨는지.
그냥 부끄럼 많은 처자가 스스로 고쳤소.
나이 지긋한 의원이 왕진을 마치고 탕약을 다리다 말고 허리가 아파 잠시 툇마루에 걸터 앉았다. 아내가 다가와 물었다.
영감, 요즘 들어 부쩍 허리를 붙잡고 사시는구려. 기력이 예전 같지 않으신 게지요.
허, 세월 앞에 장사 있겠소. 젊었을 적엔 밤을 새서 약을 다려도 끄떡없었는데 말이오.
호호, 어디 약만 다렸을라고. 밤새도록 저를 괴롭히시던 생각은 아니 나시고요?
응, 그랬던가. 하도 오래전 일이라 가물가물하구먼.
어머, 섭섭해라. 그럼 여태껏 다른 사내와 밤을 보낸 것이나 마찬가지네요. 영감께선 통 기억을 못하시니.
허허, 그런 셈이 되나. 그렇다면 말이오. 어예 잊어버리기 전에 기억에 남겨야 되지 않겠소.
으이구, 못 말리는 영감. 그러다 허리 잡고 내일 아침엔 꼼짝도 못하실까봐 걱정이네요.
걱정 마시오. 내 비록 기력은 예전 같지 않으나 아직 당신 하나쯤은 거뜨니. 아이고, 허리야.
이거 보시라니까요. 그러니 오늘은 제가 영감님을 좀 도와드려야겠네요.
도와주다니. 뭘 말이오?
영감은 천장만 보시오.
뭐라고? 천장. 그게 무슨 말이고?
예, 영감은 천장만 보시오. 내가 땅만 볼 테니 말이오.
그렇게 의원은 환갑의 늦둥이를 보았다고 한다.
김대감은 자신의 첫 매월이를 아꼈다. 그런데 매월이가 자신의 집머슴들과 눈이 맞은 사실을 알게 되는데,
대감 잠자리는 편안하셨는지요?
허, 부인. 침소에 들리라고 그리 말했거늘. 요즘 왜 그리 뜸한 게요?
몸이 좋지 않아서 일찍 잠들었답니다.
보약이나 지어줄까?
아닙니다, 대감. 이따 뵙지요.
이거 바람이 나도 지대로 난 것 같구나. 덕세야. 덕세 내 이놈아.
예, 부르셨습니까?
대장장이 김씨한테 가서 내 부탁한 걸 가져오거라.
대장장이 김씨요?
그래, 내가 부탁한 물건이 있다.
그것은 바로 여인의 몸을 지키는 정조대였다. 그것을 매월이에게 입히면 어떠한 사내든 소중이가 잘리게 되는 물건이었다. 그리고 며칠 후
그래, 확인해 보았느냐?
네, 확인해 보았습니다. 강쇠, 꺽쇠, 마당쇠, 칠봉이, 먹쇠. 이놈들이 소중이가 아작 났습니다.
허, 이 자식들. 은혜도 모르는 자식들.
그런데 한 녀석만 소중이가 멀쩡합니다.
그게 누구더냐?
봉쇄이옵니다.
불러오거라.
봉세가 김대감 앞에 서는데,
그래, 내 너를 높이 평가한다. 내 품삯도 올려주고 원하는 소원 하나 들어주마. 말해보거라.
봉세는 대답이 없는데
말해보래도.
그게 대감마님.
왜 부르느냐?
봉쇄는 혓바닥이 잘려나갔습니다요.
어느 마을 이대감이 살고 있었다. 그는 건망증이 매우 심했는데 오랫동안 일을 거둔 아랫사람들의 이름은 알고 있었지만 몇 년 안 된 이들의 이름은 기억하지 못했는데,
아니, 저 친구 이름이 뭐였지? 어이 자네. 어이 박가야. 이놈의 자식아.
네, 대감마님 부르셨습니까?
자네가 박가 아니었나? 왜 대답이 없느냐?
제 이름은 홍가의 성식입니다. 대감마님.
아, 그래. 자네가 내 집 일손을 도운 지 얼마나 됐지?
한 3년 되었지요.
그렇구나. 내 이번에는 내 이름을 꼭 기억하도록 하겠다.
이대감은 홍가의 이름을 기억하기 위해 종이에 홍합을 그린다.
아이고, 갈수록 기억력이 떨어져서 큰일이네.
그리고 며칠 후 이대감은 급히 할 일이 있어 아랫사람을 찾는데
이보거라. 누구 없느냐? 이리 와보거라.
이때 홍가가 나타난다.
예, 부르셨습니까, 대감마님?
응, 자네. 저 친구 이름이 뭐였지?
또 이름을 기억 못하면 섭섭해할 것이라 생각해 종이를 꺼내는데 그림을 봐도 도무지 기억나지 않는 것이었다.
아니, 내가 이걸 왜 그렸지? 이 친구 성이 뭐였지? 자네 성이 혹시 보가인가? 내 이 그림을 보니 생각나는 게 딱 하나인데.
아, 대감마님, 제 성은 보가가 아니가 홍가이옵니다.
아이고, 민망하구만. 내 그림을 보고 다른 걸 생각했구나.